오늘 낭독할 책은 우리가 사랑한 한국소설의 첫 문장입니다. 지은이 김규회. 이 책은 총 오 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장 모든 인간은 별이다. 이 장 스무 살은 곧 지나간다. 삼 장 늘 코를 흘리고 다녔다. 사 장 속이는 속인 이야기를 해야 한다. 오 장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오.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제가 기억에 남는 부분은 이 장 스무 살은 곧 지나간다입니다. 낭독하겠습니다. 스무 살은 곧 지나간다. 땅콩, 깡, 깡통 따개가 없는 마을 규, 구효석. 어, 모자를 벗을 기회가 오면 벗어야 하기 때문에 모자를 쓴다. 토마스만을 읽다가 밑줄을 친다. 작품 깡통 따개가 없는 마을. 한국일보 문학상 수상작으로 천구백구십삼 년 작가세계 가을호에 실렸던 소설. 창작집 깡통 따개가 없는 마을에는 이 외에도 아, 카프카를 읽는 밤, 카사블랑카여 다시 한번 등 열한 편의 단편이 실려 있다. 나는 소득이 일정하지 않은 전업 작가다. 나는 아내에게 잘 팔리는 소설을 구상해보겠다며 작은 암자에 머문다. 어느 날부터인가 방에 꽃을 꽂아두기 위한 깡통을 모은다. 그러다가 깡통 따개가 필요해진다. 힘들게 깡통 따개를 구해서 돌아왔는데 한 사내가 호미로 솜씨 좋게 깡통 뚜껑을 모두 따는 것을 보게 된다. 그 사내는 암자에서의 탈출을 시도하지만 주지의 방해로 번번이 실패한다. 그 후 나는 집으로 돌아오라는 아내의 말에 버스를 타지만 길을 잃는다. 구효석, 인천 강화에서 태어나 목원대 국어교육과를 졸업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중앙일보 신춘문예의 단편소설 마디가 당선되면서 등단했다. 장편소설 낯선 여름은 이듬해 영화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로 만들어지기도 했다. 이상문학상, 동인문학상, 한국일보 문학상, 이우석 문학상, 황순원 문학상, 한무숙 문학상, 허균 문학작가상, 대산문학상 등을 수상했다. 다른 작품, 다른 첫 문장. 라즈니쉬를 만날 수 있을까? 그는 혼자 중얼거렸다. 잠깐만이라도 볼 수 있다면. 별명의 달인. 성불사 깊은 밤의 그윽한 풍경소리라고 적으니 어딘지 머쓱 풍경소리. 이제 그 여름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 것이다. 아니, 난 그 여름을 이야기해야 한다. 늪을 건너는 법. 불길함, 말이 되는지 모르지만 세 글자로 이루어진 이 말은 그야말로 불길하기 짝이 없다. 낯선 여름. 내가 태어나고 자란 집, 그곳에 언제라도 갈 수 있다면 그걸 행운이라고 할 수 있을까? 시계가 걸렸던 자리.
은어 낚시통신 윤대녕. 이른 봄에 나는 부모가 사는 공주에 찾아가 있었다. 공주 집에는 방이 네 개가 있었고 서른 살 된 여동생이 하나를 차지하고 있었다. 작품 은어 낚시통신 중 은어. 은어 낚시통신은 천구백구십사 년 문학동네에서 간행된 윤대녕의 첫 작품집 단편 은어는 이 작품집에 수록돼 있다. 주인공은 은어 낚시 모임의 통신을 받고 그 모임에 나간다. 이 통신은 주인공을 조금씩 과거의 시간, 기억의 시간 속으로 이끌어간다. 현대적 삶의 황막함과 소소함에 거쳐있던 고독한 주인공은 생의 본질적 의미를 찾기 위해 은어의 귀소 본능과 같은 절실함을 가지고 존재의 시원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윤대녕. 충남 예산에서 태어나 단국대 불문과를 졸업했다. 천구백팔십팔 년 대전일보 신춘문예에 원이 당선됐으며 천구백구십 년 단편 어머니의 숲으로 문학사상 신인상을 받으면서 등단했다. 이후 사막에서 그를 만나는 깊은 봄날 저녁, 눈과 화살, 말발굽 소리를 듣는다를 펴냈다. 천구백구십사 년 첫 창작집 은어 낚시통신을 출간한 후 전업 작가가 됐다. 오늘의 젊은 예술가상, 이상문학상, 현대문학상, 이우석 문학상, 김유정 문학상, 김중성 문학상 등을 수상했다. 다른 작품, 다른 첫 문장. 여기까지 어떻게 왔냐고요? 믿을 수 없겠지만 걸어서 왔습니다. 천지간. 내가 열한 살 때이니까 천구백칠십이 년에 지어진 집이다. 집의 나이도 그새 만 스물다섯 살이 된 셈이다. 빛의 걸음걸이. 천구백구십삼 년 겨울의 일이다. 십이월로 막 접어드는 어느 날 아침, 나는 신문에서 우연히 되새떼에 관한 기사를 보게 되었다. 옛날 영화를 보러 갔다. 뱀에 물린 것은 시월 초순이었다. 저녁 여섯 시경이었다. 남쪽 계단을 보라. 그는 거실의 하늘색 가죽 소파에 웅크리고 앉아 텔레비전 저녁 뉴스를 보고 있었다. 눈의 여행자. 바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그에 따른 노력이 필요하다. 바다는 끊임없이 변화를 되풀이하기 때문이다. 호랑이는 왜 바다로 갔나? 십구 세 이순원. 어떤 사람들은 열세 살이 되기 전에 이미 앞으로 자신이 알아야 할 어른들 세계 모든 것을 알았다고 말한다. 그 나이로 성장이 멈추었다고 말하기도 하고 삶에 대해 이제 더 알 것이 없어졌다고 말하기도 한다. 작품 십구 세 천구백구십구 년 작품. 나는 강원도 두메산골 가난한 농가의 둘째 아들이다. 나는 사춘기를 겪게 되자 스스로 농사를 짓는 것이 어른이 되는 길이라고 생각했다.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농사를 지었는데 큰 풍년으로 목돈을 쥐게 된다. 머리를 기르고 일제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고 술집을 들락거리며 어른 연습을 한다.
어느 날 대관령 정상에 그림 같은 빨간 지붕집을 짓겠다는 것과 친구 누이에 대한 짝사랑 등 소중했던 꿈을 떠올리며 아직 어른이 되지 않았음을 깨닫는다. 이순원. 강원 강릉에서 태어나 강원대 경영학과를 졸업했다. 천구백팔십팔 년 문학사상의 낫다를 발표하며 등단했다. 동인문학상, 현대문학상 등을 수상했다. 다른 작품, 다른 첫 문장. 가만히 있어라. 이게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아버지는 뭔가 이해할 수 없다는 얼굴로 밑에 깐 낡은 군용 담요의 한쪽 귀를 걷어 아래를 살폈다. 수색, 어머니 가슴속으로 흐르는 무늬. 왜 하필이면 길을 바꾸어 떠난 곳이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은비령이었을까? 은비령. 타자기에 꽂힌 흰 종이에 오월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 갓 찍히는 것을 끝으로 테이프는 끝이 났다. 얼굴. 그날 그녀가 압구정동으로 온 것은 전철을 타고서였다. 신대방에서 교대까지 여덟 역은 이 호선을 탔고 교대에서 압구정까지 네 역은 삼 호선을 탔다. 지금 압구정동엔 비상구가 없다. 꼭 이렇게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일까? 그리고 그런 주저는 또 이 길 떠남에 대한 내 마음의 어떤 절차인 것일까? 그대 정동진에 가면. 그건 틀림없는 그 아이였다. 이 뿔 속의 기억이 틀리지 않다면 그것은 우리가 저 아래 땅 위에서 살던 때의 일이었다. 원앙. 네, 오늘 저는 우리가 사랑한 한국 소설의 첫 문장의 일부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소설가는 첫 문장을 쓰기 위해 밤을 지새우고 독자는 첫 문장을 읽는 순간 밤잠을 설친다고 합니다. 지은이 김규회, 우리가 사랑한 한국 소설의 첫 문장이었습니다.